안녕하세요, 먼지명입니다. 오늘은 특성화고등학교와 선취업 후진학이라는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저는 특성화고등학교를 나와서 대기업에서 3년 동안 근무를 하고 지금은 홍익대학교에 재학 중인데요. 특성화고등학교를 졸업하고 5년간 어떠한 길을 걸어왔는지 얘기를 좀 해서 진로를 고민하는 학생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일단 선취업 후진학을 하려면 특성화고등학교를 나와야겠죠? 특성화고등학교를 나와서 3년 동안 회사에 재직한 다음에 재직자 전형으로 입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저는 상업특성화고등학교를 나왔고 고등학교 졸업하기 전에 대기업에 입사를 했는데요. 정확히는 고등학교 2학년 18살에 인턴을 하고 최종 합격해서 취업이 확정이 된 다음에 계속 학교를 다니다가 11월쯤에 입사를 하고 3월에 졸업을 했습니다. 보통은 취업 확정이 되면 거의 바로 나가는데요. 저는 거의 확정이 되고도 1년 동안 계속 학교를 다녔던 것 같습니다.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특성화고등학교에서 보통 많이들 따는 ITQ, 전산회계, GTQ 이런 거 있었고요. 저의 성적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면 일단 입학을 할 때는 교복을 받고 장학금을 받고 입학을 했어요. 그러다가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전교 16등을 해봤고 2학년 때 훅 내려가서 100등, 그리고 다시 3학년 때는 전교 16등까지 열심히 올라갔습니다. 제가 워낙 오르락내리락이 좀 심해요. 무슨 일이 생기면은 집중을 못하고 그래가지고. 근데 이제 3학년 때 선생님을 좀 잘 만나서 오히려 3학년 때 성적이 훅 올라간 정말 독특한 케이스입니다. 근데 취업 확정이 2학년 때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러면 2학년까지 성적을 보고 제가 합격을 했을 텐데 그때는 성적이 좀 낮았는데 어떻게 합격을 했는지는 지금 생각해보면 약간 의문인 것 같아요. 고등학교 2학년 때 대기업에서 공고가 내려왔어요. 저는 한 계열사로 지원을 했고 교내 면접, 서류 전형, 그 다음에 무슨 시험, 그 다음 최종 면접을 해서 인턴에 합격하고 그 다음에 합숙 프로그램 같은 걸 했었어요. 일주일 동안 합숙을 하면서 여러 가지 교육도 받고 하는 프로그램이었는데 고등학교 아직 직장인이 아니다 보니까 고등학생들 눈높이에 맞춰서 굉장히 재미있는 골든벨도 하고 체육대회도 하고 이런 프로그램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그 과정을 다 마치고 임원 면접을 한 번 더 본 다음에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. 저는 회사에서 힘든 일을 참 많이 겪었던 것 같아요. 어떻게 보면 사실 고등학교 때 갑자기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된 격이잖아요. 물론 제가 한 선택이긴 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약간 뭣도 모르고 당한 상처들이 많다고 해야 되나? 하지만 또 대기업의 특성이 저랑 또 잘 맞지 않아서 굉장히 힘들었던 부분이 더 컸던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까라면 까라는 성격이 잘 안 되는 성격이에요. 자존심 때문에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저에게 더 효율적인 방법이 있고 나만의 방식이 있는데 그걸 못하게 통제를 하면 제가 좀 많이 힘들었고, 만약에 회사에서 부당한 일, 비윤리적인 일을 당하면 또 못 참고 요런 게 약간 맞지 않지 않았나 싶습니다. 또 그런 일을 주변에게 털어놓곤 하면 회사는 원래 그렇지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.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도 그 말은 아닌 것 같아요. 원래 그런 게 어디 있어요. 잘못된 거면 고쳐야 되는 거고 비정상적인 일이라면 정상적으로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. 아무튼 저도 고집이 세고 한번 굳어진 생각들이 잘 변하지 않는 성격이라서 조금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, 저는 회사에 불편한 복장이 너무 싫었어요. 치마나 구두, 스타킹 요런 거를 원래도 안 좋아하는데 치마는 아니더라도 구두는 꼭 신어야 하고 화장도 해야 하고 하니까 그런 게 불편했어요. 어느 날은 대표님 비서를 일일직으로 맡게 되었는데 저한테 치마를 입고 오라고 하더라고요. 왜죠? 아무튼 그런 나름의 어려움이 있었고 또 회사는 정말 혹독한 곳이었어요. <laughs> 저에게 좋은 분들도 정말 많이 만났지만 저를 힘들게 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 또 그때는 인간관계에 대한 요령이 없고 또 스트레스 푸는 방법을 모르다 보니까 더 끙끙 앓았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회사를 가는 길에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하고 막 불면증은 기본에 우울증까지 오고 그때는 머리가 엄청 빠지기도 탈모가 진짜 오기도 했었어요. 진짜 스트레스가 만병의 근원이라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대기업의 약간 수직적인 구조와 자유가 거의 없는 통제되고 보수적인 그런 분위기가 저랑은 살짝 맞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재직자 전형으로 입학이 가능한 재직 연수 3년을 채우자마자 입학을 하자마자 바로 퇴사를 했습니다. 저는 홍익대학교에 진학하게 되었고 그 당시 경희대, 홍익대, 한양대, 국민대 또 하나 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. 아무튼 그렇게 지원을 했었고 그 중에서 이제 과와 커리큘럼과 위치를 보고 홍익대를 선택하게 되었고 역시 잘한 선택이었습니다. 저랑 잘 맞고 재미있게 수업을 듣고 있어서 만족 중입니다. 그렇게 3학년까지 휴학 없이 여기까지 온 상태입니다. 저는 퇴사를 한 걸 후회하진 않는데 입사한 거를 후회합니다. 그렇게 생각했어요. 저는 남들이 다 대학을 다닌 다음에 회사를 다니는 이유가 있구나. 고졸차별을 직접적으로 제가 겪은 건 아니지만 뭔가 방어막이 하나도 없이 갑자기 덩그러니 사회에 남겨진 느낌이랄까? 하지만 한편으로는 회사가 자신에게 잘 맞는다면 회사를 계속 다니면서 재직자 전형으로 학교에 입학을 해서 계속 학교도 다니고 회사도 다니고 하는 게 진짜 베스트 루트인 것 같아요. 주변에 그런 친구들도 많고 또 이런 친구들은 굉장히 돈을 잘 모으더라고요. 제 친구는 어느 날 저한테 7천만 원을 모았다고. 와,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시간인지 돈인지 어느 정도 선택을 해야 하는 게 있는 것 같습니다. 저는 또 돈을 많이 모았지만 퇴사를 하고서는 또 저에게 많은 돈을 투자하고 쓰고 했거든요. 저는 지금 하고 싶은 분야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가기 위해 준비 중인데요. 사실 저는 회사에서 너무 힘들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회사를 가서 잘 할 수 있을까 하는 조금은 겁나는 마음이 있지만 그래도 그때보다는 제가 많이 성장하고 또 많이 강해졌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잘 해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싶습니다. 물론 저에게 더 잘 맞는 회사를 가야겠죠? 자, 이렇게 특성화고 졸업 후에 5년간의 이야기를 들려드렸는데요. 이 영상은 뭔가 정보를 전달하고 조언을 하기보다는 아무에게도 하지 못했던, 지금까지 왠진 모르겠지만 아무에게도 하지 못했던 이야기를 조금이나마 털어놓으면서 앞길만 보고 가려는 의도에서 만들었습니다. 아직 어린 친구들은 진로에 대한 결정을 할 때 후회 없는 선택을 하시길 바라고 이미 결정을 하신 분들에게는 응원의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모두들 화이팅입니다. 인생은 한 번뿐이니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